차라고 하는 부분은 차를 먹으면 마음이 맑아져요, 혼탁해져요? 자, 차를 마시면, 차를 마시면 마음이 청정해집니까? 혼탁해집니까? 청정해지잖아요. 그럼 술을 먹으면 마음이 혼탁해집니까? 청정해집니까? 그러니까 혼탁해지는 사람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러니까 그걸 먹고, 그걸 먹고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은 그건 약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래요? 세속에서도 약주라 그러잖아요. 약주. 약으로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그게 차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보면 그걸 먹고 하, 먹기만 하면 평상시에는 새님이었던 사람이 먹기만 하면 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사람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먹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진묵대사 같은 신분은 도력이 높으시니까, 도력이 높으시니까 용맹정진을 하려거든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지만 목표를 너무 크게 정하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에 그 훌륭하신 스님들은, 훌륭하신 스님들을 마음을 들키지 않는 공부를 했어요. 마음을 들키지 않는 공부. 내 마음을 함부로 들키지 않게 하는 거예요. 다 마음으로 쉬고. 근데 오늘날을 보면 우리 중생이 사는 모습을 보면 내 마음을 상대가 알아주기를 바라요, 안 알아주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가는 거야. 뭐, 뭐, 그 두 부부가 사는데도 불구하고 생일이면 내 생일이라고 크게 써붙여 놓으면 되는데 꼭 점 하나 찍어놓고 영감을 시험을 해야 안 해요? 어, 이제는 아마 시간이 무척 빨리 갈 거예요. 지금까지 앞에 강의를 했던 내용들은 막 세세하게 인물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을 해서 시간을 많이 할애를 했는데, 이제는 그 후반부, 어, 앞에 있었던 부분은 정문이라고 그래서 부처님의 사십구 년의 설법을 흔적으로 사실적 부분이 인물에 관련된 부분으로서의 법문이었다면, 이제는 십오 품에서 이십사 품까지는 아, 본문이라고 그래서 부처님의 본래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좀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착각하고 있는 게 뭐냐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역사적 부분이 현실로 사라지는 부분을 우리는 현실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부처님이 본래 부처였다라고 하는 사실은 상성 속에 갇혀 있는 걸로 거꾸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 사바세계에 오신 것은 본래 부처님이셨는데, 본래 부처를 중생들이 못 알아먹으니까, 못 알아먹으니까 흔적으로 오신 거예요. 흔적으로. 뭐 때문에? 알게 해주려고. 그러니까 알게 해주려고 와서 팔십 평생을 사시고 오시는 과정에서부터 가시는 과정을 통해서 방편으로 보여준 거예요. 방편으로. 진실이 아닌데 그것을 진실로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진실은, 진실은 원래 부처님은 모습이 생명이 있거나 어떤 모습으로 오시는 게 아니야. 할, 항상 그러해. 중생의 마음에 부처를 필요로 하면 부처의 마음을 내면 언제든지 부처님께서 나타나기. 그래서 사사불공이면 처처불생이라. 가는 곳마다 내 마음을 내면 내는 곳마다 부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번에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여래 수량품이라고 그래서 부처님의 생명이, 생명이 얼만큼의 수량을 가지고 계시느냐, 이제 그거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꾸준하게 나오다 보면 그냥 다 몰라도 아, 그게 어디로 가는 거다라고 하는 건 좀 이해를 하는데, 한두 번 빠뜨리면 그게 어디 가서 가닥을 잡아야 되는 건지 몰라요. 종지 용출품이 뭔지 여래 수량품이 뭔지 모르는 거예요. 깜깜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이 뭐냐면, 잘하는 건 중요하지 않다. 잘하고 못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부분은 공부하는 방법만 알자요. 방법만. 한번 내가 확실하게 모르고 가더라도 가는 길이라도 한번 쭉 잘 설정을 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편안해지게 돼 있어요. 근데 그 길을 한 번도 안 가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못 알아먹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글자에 나와 있는 부분의 내용을 이해하는 건 누구나 보면 돼요. 근데 그 글자 이면에 놓여 있는 부분이 그게 무슨 뜻인가라고 하는 부분을 이해를 하고 가면 훨씬 더 앞으로 법화경을 대하는 부분에 있어서 편안해질 수 있는 부분이고, 또한 누군가에게 설명을 하더라도 아, 그게 의도하는 부분이 뭔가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그 목적을 둬야 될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가끔 이야기를 하면 뭐, 아우, 저는 스님, 저는 법화경을 수십 번을 썼어요. 전 법화경을 수십 번 읽었습니다. 뭐 훌륭하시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내용이 뭔데요? 라고 물어보면 모르잖아요. 몰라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런 부분이 기회를 만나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다. 근데 웬만하면 이 법화경을 뭐 이 년, 삼 년 뭐 이렇게 그 강의를 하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을 거예요. 아주 유명하신 스님들이 강의를 하더라도 뭐 대여섯 시간에 그냥 다 끝내죠. 그러니까 대여섯 시간에 끝나니까 큰 흐름에 대한 부분의 개요는 설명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갖지만 그 부분을 한 나라 한 나라 그 단락단락에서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는 그렇게 흔치 않은 부분이다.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나도 부족한 게 많지만 서로 부족한 게 많은 부분의 입장에서 서로 성의는 가져야 된다.
기회 있으면 듣고 아님 말고 이런 부분이어서는 안 된다. 왜? 일반적인 장르는 언제든지 마음을 내면 인연을 가질 수가 있지만 이런 그 법화경의 장르를 처음부터 끝까지 빠짐없이 함께 하고 갈 수 있는 부분의 인연을 만나는 것 자체는 쉽지가 않은 부분이다. 그리고 법화경을 처음 시작할 때 내가 얘기했던 것이 법화경에는 오종 법사가 있다. 오종 법사. 다섯 가지의 법사가 있는데 그 오종 법사라는 자체는 법화경이라는 경전을 수지만 해도 수지, 가지고만 있어도 공덕이 무량하다. 근데 가지고만 있어가지고는 수박을 줬는데 수박을 안고만 있으면 내 거이긴 하지만, 내 거이긴 하지만 그게 진짜 무슨 맛인지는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래서 수지를 하면은 일단은 가능성이 뭔 가능성이 있느냐면, 아, 법화경을 읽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겠죠. 그래서 수지를 함으로 인해서 법화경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이걸 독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소리를 내는 것을 송이에요. 독송. 그래서 수지, 독, 송. 그 다음에 법화경을 사경해. 법화경을 뺏겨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법화경을 해설해. 이 다섯 가지를 걸어서 법화 오종 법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공덕이 아주 무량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모든 부분은 그래도, 그래도 아, 희귀한 부분의 가치성을 그렇게 부처님께서 강조를 하셨는데, 법화경을 수지하거나 법화경을 눈으로 보거나 법화경을 소리내서 읽거나 또한 법화경을 사경을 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잖아요. 그렇지 않은가요? 혼자 할 수 있는 일인데 법화경을 해설할 수 있는 부분은 혼자 돼야 안 돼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 스님 법화경이 궁금합니다. 저한테 법화경을 강의해 주세요. 해줄까요? 꿈 깨. 그게 가능한 거냐고요. 지가 공부하고 부족한 부분을 와서 물으면 서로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지 몰라도 이런 부분이 장르를 갖기란 쉽지가 않은 부분이다. 그럼 우리는 누굴 위해서 와야 되느냐? 모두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이고 상대를 위해서. 왜? 그 분위기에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그냥 대강대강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누가? 내가. 이와 같은 것은 다 방편으로 분별했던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이와 같은 것은 다 방편으로 분별했던 것이다. 이 앞에 대목에서 나오는 거죠. 그 설명이 모든 선남자야, 이 중간에 내가 연등불 등의 일을 설하였고 또 그를 열반에 들었다고 말하였는데 이와 같은 것은 다 방편으로서 분별했던 것이니라. 그러니까 그 먼저 번에도 설명을 했지만은 아, 그 선혜라고 하는 부분이 그 구법 여행을 하잖아요. 구법 활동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연등불이라고 하는 부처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그분에게 공양을 올리기 위해서 연꽃을 찾았다. 연꽃이 없어서 구리선녀라고 하는 선녀가 연꽃을 일곱 송이를 가지고 있다고 하길래 그것을 가지고 있는 모든 돈을 털어서 그 연꽃을 사고자 했을 때 그 여인이 조건을 붙였다. 부처님에게 연꽃 공양을 올리는 부분은 동의하지만 당신에게는 내가 다섯 송이만 팔겠소. 그리고 두 송이는 절대 팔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좀 다 팔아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조건이 있다. 다섯 송이 값만 받고 두 송이 값은 내가 안 받고 그냥 줄 테니까 반드시 내 이름으로 내 몫으로 부처님 자리에 공양을 올려달라. 이제 뭔 말인지 알겠죠? 등키러 갈 때 절에 가는 사람만 공덕이 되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내 이름 붙여주면 그것도 공덕이 돼야 안 돼요? 대신 공양을 올려달라. 그래서 공양을 올리잖아요. 그러면서 조건에 하나 더 붙어요. 만약에 당신이 다음 생에 부처가 되려고 한다면 나를, 나를 아내로 맞아달라. 부처가 되기 전에 아내로 맞아달라. 그래서 선혜는 연꽃을 구하고자 하라고 하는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약속을 해야 안 해요? 함부로 새끼손가락 걸지 마라. 어? 그것도 다 약속이 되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석가모니 부처님은 출가하시기 전에 결혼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전생에 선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었고 부처님의 아내 야쇼다라는 전생의 구리선녀였다. 그냥 스치듯 무책임하게 약속을 한 부분도 반드시 실행이 되게 돼 있는 것이 인과의 법칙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우리 불교 세계일 때 옷깃만 스쳐도 오백 생의 인연이 있다고 말하는 부분은 그렇게 가볍게 여길 일들이 아니다. 약속을 밥 먹듯 하고 약속을 밥 먹듯 깨는 그것은 결코 그냥 그렇게 끝나는 부분의 행위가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할 필요가 있는 덕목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함부로 남발하지 마라.
이와 같은 것은 다 방편으로 분별했던 것이니라. 모든 선남자야, 어떤 중생이 나의 처소에 찾아오면 나는 불안으로, 불안, 부처님의 눈으로, 부처님의, 부처님의 지혜로, 이런 뜻이에요. 그의 신근 등, 신근, 믿음의 뿌리, 오근의 총명하고 둔함을 보아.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라가 신근이라는 자체가 뭐냐면, 우리는 신근 그러면 아 믿음의 뿌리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신근이라는 자체는 아 삼보, 불법승 삼보의 사제, 그 삼보와 사제법을 믿는 어떤 그런 힘을 이야기하는데, 첫째가 뭐냐면 정진근이에요. 정진. 어? 오근이라고 얘기했는데 오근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근 중에 첫째가 정진근. 정진근이라는 자체는 뭐냐면 용맹에게 선법을 닦는 것을 얘기해요. 정진근. 그러니까 용맹정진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용맹정진하는데 용맹정진이라니까 뭔지 몰라요. 마음 닦는 거. 내가 관세음보살을 부르는데, 내가 소위 그 참선을 하는데, 내가 말, 마음을 청정하게 비우는 데는 어떻게 해야 돼? 힘있게 해야 되잖아요. 잠이 오면 자버리고 힘들면 꼬부라져 버리고, 그러면 공부가 돼야 안 돼요? 안 되는 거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용맹정진이지. 요 뜻이에요. 용맹정진. 그러니까 모든 번뇌를 내가 완전히 내가 한번 끝장을 내보겠다. 어? 근데 우리가 좀 해보면 그렇잖아요. 하, 내가 이번에 구인사 가서 사박 오일 기도를 하면 정말 꼿꼿하게 앉아서 해봐야지 하고 각오를 하고 가면 돼요, 안 돼요? 하, 안 돼요. 하, 내가 오늘 저녁엔 잠 안 자고 한번 해봐야지 라고 목표를 정하면 잠이 더 와요. 왜? 마음을 내는 순간에 이미 모든 마구니가 와서 나를 시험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보면 용맹정진을 하려거든 열심히 하려고 하는 마음을 내지만 목표를 너무 크게 정하지 마라. 그래서 여러분들 옛날에 그 훌륭하신 스님들은, 훌륭하신 스님들을 마음을 들키지 않는 공부를 했어요. 마음을 들키지 않는 공부. 내 마음을 함부로 들키지 않게 하는 거예요. 다 마음으로 쉬고. 근데 오늘날을 보면 우리 중생이 사는 모습을 보면 내 마음을 상대가 알아주기를 바라요, 안 알아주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가는 거야. 뭐, 뭐, 그 두 부부가 사는데도 불구하고 생일이면 내 생일이라고 크게 써붙여 놓으면 되는데 꼭 점 하나 찍어놓고 영감을 시험을 해야 안 해요?
아, 해, 안 해? 어? 찍어놓고 앉아가지고 걸려들었다면 죽어, 안 죽어? 어? 생일이라고 점 하나 딱 찍어놓고 지도 잘 몰라. 그리고 딱 찍어놓고 앉아가지고 그날 안 잊어버리고 뭐라도 하나 사가지고 오면은 반찬이 달라져. 아, 내가 사랑받고 산다. 뭐 이런 느낌을 가지고 사는 거겠지. 그런데 그 시험에 걸려 들어가가지고 생일을 잊어버렸다. 그러면 그날 그 영감 끝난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네가 내 마음을 알아주나 안 알아주나. 알아주면 기분이 좋고 못 알아주면 섭섭한 부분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생들이 어떤 세상이라고 보면, 수행을 하는 자들은, 수행자들은 원래 사실은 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흔히 보면 그 술, 그 곡차를 좋아하시는 스님이 누구라 그랬어요? 곡차를 좋아하시는 분. 진묵대사, 진묵대사. 그 진묵대사 같은 분은 아주 그 소위 말하는 아, 우리끼리 이야기로는 아주 그야말로 신통력이 자제하고 능력이 뛰어난 분이에요. 근데 그 술이라고 하는 부분은 스님들이 드시면 안 돼요. 근데 스님들은 뭘 드시냐면 곡차를 드세요. 차는 먹어도 술을 먹으면 안 돼. 근데 사실은 이 곡차라고 하는 부분은 차를 먹으면 마음이 맑아져요, 혼탁해져요? 자, 차를 마시면, 차를 마시면 마음이 청정해집니까? 혼탁해집니까? 청정해지잖아요. 그럼 술을 먹으면 마음이 혼탁해집니까? 청정해집니까? 그러니까 혼탁해지는 사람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그러니까 그걸 먹고, 그걸 먹고 마음이 맑아지는 사람은 그건 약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래요? 세속에서도 약주라 그러잖아요. 약주. 약으로 먹을 수 있는 사람은 그게 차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보면 그걸 먹고 먹기만 하면 평상시에는 새님이었던 사람이 먹기만 하면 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사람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먹을 자격이 없는 거예요. 근데 진묵대사 같은 신분은 도력이 높으시니까, 도력이 높으시니까 드시면 마음이 맑아지는 거예요. 드시면 오히려 수행력이 더 깊어져요. 그 에너지라고 하는 부분, 이 법, 이 우주 법계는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에너지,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운을 마음을 탁 막아주고 잘 돌리는 사람은 모든 부분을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먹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든다면 이런 거예요. 바다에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을 이용할 줄 아는 사람은 바람이 안 부는 것보다 훨씬 그 바람은 귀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있죠? 그게 뭐예요? 닻을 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혜로운 사람은 바람이 불면 사람들은 바다에 못 나가지만 그 적당한 바람이 방향을 잘 이용을 하면 닻을 달아서 힘 안 들이고 목적지를 향해서 도달해 갈 수 있는 부분. 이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지혜라고 한다는 거죠. 수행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 우주법계의 기운을 이용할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가지신 분은 그 에너지를 먹고 혼탁해지는 부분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모으는 부분으로 쓸 수 있었다는 거죠. 그 기초는 뭐야, 뭐냐면 마음을 함부로 들키지 않는 거예요. 청정히 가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진묵대사 같으신 이 큰 스님은 어, 항상 절에서 큰 스님을 위한 곡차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가가지고 그 소위 밑에 있는 그 이 상자들이 이제 그 곡차를 거르고 있을 때 가가지고 하, 곡차 생각이 나. 이 한 잔을 먹고 기운을 얻어야겠다 싶어가지고 가서 이야기를 해요. 얘야, 뭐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큰 스님은 놀리려고, 예, 술 빚고 있습니다. 그러면 달래소리를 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거 한 잔 나고 할 수는 없어요. 왜? 술이니까. 그래서 또 한 바퀴를 돌고 와요. 또 한 바퀴 멀리 돌고 와가지고, 얘야, 뭐 하고 있냐? 예, 술 거르고 있습니다. 그럼 또 한 바퀴 돌아야 돼. 그래서 몇 바퀴 돌고 와가지고, 야, 뭐 하고 있냐? 자꾸 물으니까 나중에는 이제 상자가 뭐라고 그래요? 곡차를 거르고 있습니다. 아, 한 잔 타고. 그래서 한 잔을 드셔. 그렇게 이제 곡차를 좋아하셨던 분이 진묵대사셨는데, 어느 날 이 진묵대사께서 곡차를 드시고 수행을 하시다가 자신도 모르는 순간에 잤어요, 잠깐 동안. 그래도 우리가 이 곡차를 드시면 어, 술이 깰 때쯤 되면 목이 말라요, 안 말라요? 안 먹으면 사람 말을 하지 마세요. 이게 갈증을 유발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새벽녘에 너무 갈증이 일어나는데 이 진묵대사가 이제 자리끼가 떨어진 거예요. 물 떠다 놓은 걸 다 마시고 난 다음에 이게 그 갈증이 해소가 안 돼. 그래서 하, 물을 먹고 싶은데 떠다 놓은 물은 없고 나갈까 말까 나갈까 말까 요럴 때 있어 없어? 안 해본 사람은 모르지. 그러니까 그렇게 갈등을 하고 있는데 그 스님의 수발을 드는 상좌한테 금강신장이 나타나가지고 꿈에 확 호령을 하는 거예요. 지금 큰 스님이 목이 마르셔서 그러는데 니는 잠만 자고 있느냐고 막 호령을 하거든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자리끼리 떠가지고 새벽에 큰 스님 문을 튕겨요. 누구냐? 예, 큰 스님 물 떠갖고 왔습니다. 어, 진묵대사 보니까 희한하거든요. 이놈이 어떻게 내가 목마른 걸 알았을까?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너 어떻게 알았냐? 아유, 큰 스님 말도 마세요. 내가 새벽에 자고 있는데 금강신장이 나타나가지고 큰 스님이 목마르시는데 물을 안 떠드린다고 얼마나 혼, 그 혼을 내는지 제가 자다가 뻘떡 일어나서 물을 떠갖고 왔습니다. 그때 진묵대사가 펄떡 일어나가지고, 아, 내가 마음을 신장한테 들켰구나. 억울해 하시는 거예요. 이 마음을 들키지 말아야 도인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신장에게 내 마음을 그 목마르고 싶은 분을 들켰으니 이 부분은 수행자의 도리가 아니다 라고 마음을 다잡으시더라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우리가 흔히 보면 그 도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뭔지 아시겠죠? 그 용맹정진, 용맹정진을 하는 부분에 어떤 그런 힘을, 용기를 가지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그래서 정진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래는 비밀 신통력 갖추셨으니 법신 보신응신 원융한 삼신으로 과거 현재 미래 중생을 도화하시네. 석가모니 부처님 실제 성불하신 때는 무량무변 백천만억 나유타겁 지났으니 숫자로 헤아릴 수 없이 오래되었네. 구원겁전 보살도 닦아 성불하신 이후로 곳곳에서 그림자로 나타나서 교화하시며 가야성불의 수월에 성불 모습 보이시네. 여래는 수명이 무량하여 상주불멸하지만 덕이 적은 중생들 방편으로 교화하기 위해 실제는 멸도하지 않지만 멸도한다 설하시네. 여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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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하시네.